네, 오늘은 특히 고급형 이어폰 중에서는 가성비 최상급, 오늘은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잡은 무선 이어폰 DAICOO T 영 팔을 소개합니다. 커널형 구조의 노이즈 cancelling까지 직접 사용해보니 기대 이상이었습니다. 제품 소개. DAICOO T 영 팔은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하는 커널형 무선 이어폰으로 통화 시 주변 소음을 줄여주는 ENC 노이즈 canceling 기능이 특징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, 가벼운 무게, 그리고 직관적인 터치 조작까지 갖춘 제품입니다. 주요 특징. ENC 마이크 탑재로 통화 음질 향상, 블루투스 오 점 삼, 더 안정적이고 빠른 연결, 터치 컨트롤, 음악 재생, 통화, 볼륨 조절까지 손쉽게 최대 스무 시간 사용 가능. 케이스 포함, 아이피엑스 사 생활 방수, 땀이나 가벼운 비에도 오케이. 장점, 가격 대비 훌륭한 통화 품질, 편안한 착용감, 귀에 잘 밀착, 빠른 페어링과 연결 안정성, 간단한 터치 조작으로 편리한 사용. 단점, 노이즈 cancelling은 통화용으로만 적용, 음악 청취 시 ONC 아님, 충전 케이블이 다소 짧음, 전용 앱이 없어 세부 설정은 불가능. 사용사의 재택근무나 온라인 수업 중 깨끗한 마이크가 필요할 때 헬스장, 조깅 등 야외 운동 중에도 안정적인 착용감, 지하철, 버스 안에서도 통화 음질 걱정 없이. 평균 가격 쿠팡 기준 약 이만 구천 원, 삼만 사천 원 사이 가성비 이어폰 중 상위권입니다. 구매 추천 여부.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, 통화 품질과 착용감이 중요한 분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특히 보급형 이어폰 중에서는 가성비 최상급 제품입니다. 마무리. DAICOO T 영 팔, 깔끔한 외형에 실용적인 기능까지. 당신의 첫 무선 이어폰 혹은 서브용으로도 딱. 영상 아래 링크 확인해보세요. 좋아요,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. 네, 오늘은 특히 고급형 이어폰 중에서는 가성비 최상급, 오늘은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잡은 무선 이어폰 DAICOO T 영 팔을 소개합니다. 커널형 구조의 노이즈 cancelling까지 직접 사용해보니 기대 이상이었습니다. 제품 소개. DAICOO T 영 팔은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하는 커널형 무선 이어폰으로 통화 시 주변 소음을 줄여주는 ENC 노이즈 canceling 기능이 특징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, 가벼운 무게, 그리고 직관적인 터치 조작까지 갖춘 제품입니다. 주요 특징. ENC 마이크 탑재로 통화 음질 향상, 블루투스 오 점 삼, 더 안정적이고 빠른 연결, 터치 컨트롤, 음악 재생, 통화, 볼륨 조절까지 손쉽게 최대 스무 시간 사용 가능. 케이스 포함, 아이피엑스 사 생활 방수, 땀이나 가벼운 비에도 오케이. 장점, 가격 대비 훌륭한 통화 품질, 편안한 착용감, 귀에 잘 밀착, 빠른 페어링과 연결 안정성, 간단한 터치 조작으로 편리한 사용. 단점, 노이즈 cancelling은 통화용으로만 적용, 음악 청취 시 ONC 아님, 충전 케이블이 다소 짧음, 전용 앱이 없어 세부 설정은 불가능. 사용사의 재택근무나 온라인 수업 중 깨끗한 마이크가 필요할 때 헬스장, 조깅 등 야외 운동 중에도 안정적인 착용감, 지하철, 버스 안에서도 통화 음질 걱정 없이. 평균 가격 쿠팡 기준 약 이만 구천 원, 삼만 사천 원 사이 가성비 이어폰 중 상위권입니다. 구매 추천 여부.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, 통화 품질과 착용감이 중요한 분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특히 보급형 이어폰 중에서는 가성비 최상급 제품입니다. 마무리. DAICOO T 영 팔, 깔끔한 외형에 실용적인 기능까지. 당신의 첫 무선 이어폰 혹은 서브용으로도 딱. 영상 아래 링크 확인해보세요. 좋아요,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.